알리폭탄세일 미니컴퓨터 추천 파격 62% 할인. 작지만 강력한 미니 PC를 소개해드릴게요. Teclast N30 미니 PC, 혁신의 시작입니다. 공간 절약과 고성능 PC를 원하지만 큰 PC는 부담스러우시죠? 이 제품은 컴팩트함에 강력함을 담았습니다. 0.5리터의 작은 크기 안에 인텔 Twin Lake N150 프로세서와 16GB 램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성능이 정말 뛰어나죠? 게다가 triple 4K 디스플레이 지원과 다양한 연결성을 자랑하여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공간 절약과 고성능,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 훌륭한 포장 상태와 윈도우즈 11의 한국어 지원 기능까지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Teclast N30으로 혁신적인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최고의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바로 ACEMAGIC 미니 PC N97 N100입니다. 혹시 느린 PC와 단조로운 디스플레이에 불만이신가요? 이 제품은 3.4GHz 프로세서와 16GB 메모리로 빠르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개인화된 LCD 화면으로 나만의 스타일대로 디스플레이를 설정할 수 있어 작업의 효율성과 즐거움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빠른 속도와 스타일리시한 디스플레이가 작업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ACEMAGIC 미니 PC로 한층 더 나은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이밍 PC입니다. 특히 작은 공간에도 설치 가능한 고효율 미니 PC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바로 엔비디아 RTX 4060 GDDR6 8GB 게이밍 미니 PC인데요. 최신 인텔 13세대 코어 i9의 13900H 프로세서와 강력한 그래픽 카드 덕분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대 18% 할인까지 적용되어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데요. 미니 PC의 컴팩트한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에서 최고입니다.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름다운 컴퓨터, 성능 최고 라고 극찬하고 계십니다. 성능과 가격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